여러분 안녕하세요, 말랑푸딩입니다. 자, 오늘 탕후루 타워에 왔는데요. 자, 일단 탕후루 하나 사갈게요. 타워를 사가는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. 자, 오늘은 그냥 귤 탕후루 탈출까지만 해 할게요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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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. 자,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갑시다. 슛! 슛! 오늘 영상은 삼 분 안으로 잡으려고요. 그래서 오늘따라 내 발이 빨. 그리고 여러분, 제 목소리 약간 변한 것 같죠? 감기 걸렸어요. 어... 했자, 했자, 했자. 오늘 자막 달기 어렵겠는걸? 편집하는 지금. 약 한 시간 뒤에 말랑푸딩은. 아, 편집 싫어. 왜 이렇게 오래 걸려. 한 시간 동안 컴퓨터 앞에만 앉아있어. 아마 요런 상태일 거예요. 아마도 편집하는 거 귀찮진 않아요. 귀찮진 않은데 힘들어요. 에너지 소비 열량이 너무 커요. 편집하고 또 저는 잘 못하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는데, 그럼 일, 그러면 맨 앞쪽에 있는 것이 중간 컴퓨터 올려놓고 또 인코딩 한 다음에 인코딩 하고 또 인코딩 완료한 다음에 또 업로드 한 업로드 구 분이 걸려요. 그럼 빼 돌리고 둘, 셋, 넷, 다, 여, 이거 딸기탕으로, 네, 딸탕 맛있을 것 같아. 제가 귤탕으로는 먹어봤지만 딸, 딸기탕으로는 안 먹어봤어요. 이제 곧 딸기철이잖아요. 딸기철. 여러분 제철 과일 많이 드세요? 저는 진짜 과일을 너무 좋아해요. 신과일 아님, 신과일 빼면 다 좋아할 것 같아요. 제가 해외에 나가서 과일을 먹어봤었는데 음, 꽤 맛있더라고요. 취향 저격이었던. 안돼! 오늘 아까 그 딸기탕으로 그 팻말까지만 가볼게요. 이제부터 빨리 감기를 그냥 해버리겠습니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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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다 왔어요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아까 거기까지 또 빨리 감기를 해야 할 것 같죠? 가볼게요. 아, 빨리 감기 하지 말자. 여기서 저는 욕심 안 부리고 그냥 거기까지만 가볼게요. 거기까지 가서 탈출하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. 그렇잖아요? 말랑푸딩 이제 성격 나온다. <laughs> 제가 되게 성격이 급하고 완벽주의자고요. 너무 저도 그래가지고 너무 싫어요, 제 성격이. 우와, 씨, 성공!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예, 성공! 체포까지만 가자. 체포, 체포, 체포. 체포까지만. 잠깐, 이것도 어디야? 귤? 그리고 귤? 오! 역시 귤.
귤을 오랐던 것이다. 여러분, 귤 하니까 생각나는 여러분 천혜향이 뭔지 아시나요? 오! 귤탕후루 자세한 건 설명창에서 더보기로. 여러분, 그러면 안녕!